이곳은 제가 운영하는 농장인데요. 한 약 1200평 정도 되는 농지에 다양한 작물을 심어놨습니다. 근데 여기 배추를 보시면은 잎들이 상태가 안 좋은 배추가 지금 왼쪽에 보이고, 그리고 양호하게 잘 자라고 있는 배추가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건 제가 심은 배추는 아니고요. 지금 이제 모자를 쓰고 약을 살포하고 있는 제 첫째 딸이 배추를 약 30포기 정도 이쪽에는 심어놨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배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심어놓은 배추입니다. 이게 어떤 문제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배추를 재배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밑거름을 어떻게 주시는지, 그리고 배추를 정식한 이후에 웃거름을 어떻게 주시는지 좀 잘 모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요즘 배추 재배하시면서 다양한 증상 때문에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요. 보통 배추를 재배할 때 밑거름을 주고, 그리고 배추 재배 기간이죠. 육묘 시기 때 한 20일 정도 육묘 기간을 갖고 정식을 한 이후에 한 70일 정도 재배를 하는데요. 이 기간에 병충해에 대한 문제도 생기지만 밑거름을 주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웃거름으로 사용하는 비료와 어느 정도의 양을 얼마만큼 살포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배추는 보통 지역에 따라 이제 8월 중순이나 8월 말, 그리고 9월 초에 이제 정식을 하게 되는데요. 이 배추를 심기 전에 밑거름은 300평 기준에 퇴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넉넉한 양인 3000kg, 그리고 질소와 인산, 그리고 가리가 있는 복합 비료를 약 25kg에서 30kg 정도를 토양에다 살포를 해줍니다. 물론 배추의 병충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는 필수적으로 살포를 해주셔야 되겠죠. 복합비료를 이렇게 주시게 돼도 꼭 들어가야 되는 석회비료, 석회고토라고 그러죠. 이게 이제 100kg 정도, 많이 주게 되면 한 120kg 정도를 주게 되고요. 밑거름으로 들어가는 붕사 역시 한 1kg 정도. 지금 보시는 요 붕사 비료가 300평량이기 때문에 많이 주시게 되면은 과잉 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1kg짜리 한 포를 가지고 300평에다 뿌려주시면 됩니다. 100평 같은 경우에는 3분의 1 정도 뿌려주시면 되고요.
다시 정리를 좀 해드리면 300평 기준으로 퇴비는 3000kg, 질소비료는 25kg에서 30kg 정도, 그리고 카리비료 같은 경우에는 가리죠. 가리비료 같은 경우에는 한 25kg, 인산비료도 비슷한 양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양한 비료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작물을 심기 전에 이런 다양한 비료들을 해서 밑거름을 주시고 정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밑거름도 상당히 중요한데, 밑거름을 아예 안 주시고 작물을 정식한 이후에도 웃거름을 주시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 이 웃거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0평 기준으로 우리가 많이 주는 요소비료가 한 35kg, 그리고 가리죠. 염화가리가 한 22kg 정도가 들어가고요. 100평 기준으로는 요소비료가 12kg, 그리고 염화가리가 한 8kg 정도 들어갑니다. 이게 한 번에 주는 양은 아니고요. 웃거름으로 주는 시기, 정식 이후에 15일, 그리고 15일 간격으로 정식 이후에 30일, 45일, 60일 이렇게 해서 나눠주게 되는데요. 정식 이후에 15일 뒤에는 요소비료만 한 7kg 정도 주시면 되고요. 나눠서 주게 됩니다. 처음 1차 비료를 주실 때는 이 7kg의 비료죠. 7kg의 그 질소비료, 요소비료를 배추와 배추 사이에 구멍을 내고 정도로 한 숟가락 정도를 내서 배추와 배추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 되고요. 그리고 2차 웃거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식 이후에 30일이죠. 1차 추비를 준 15일 뒤인 30일에 요소비료 8kg, 염화가리 비료 7kg를 나눠서 주시게 되면 됩니다. 이때는 이제 뭐 직접 배추와 배추 사이에 구멍을 내서 주시기도 하시지만, 비 오기 전에 이제 고랑에다 직접 살포를 해주고, 비가 안 온데도 살포 이후에 물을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 추비를 준 15일 뒤인 45일에 요소비료 12kg, 염화가리 8kg, 그리고 마지막으로 4회차 정식 60일에 요소비료 8kg, 염화가리 8kg를 주시게 되면 배추가 결구 시기 때 결구도 이상 없이 잘 되고 정상적으로 배추가 자라게 되는데요. 이렇게 웃거름을 안 주게 되면 결구 시기 때 상당히 많은 양을 필요하는 질소비료, 가리비료가 부족하면서 다양한 생리 증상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잎끝이 말리면서 갈색으로 갈변하는 것들이 병으로 인한 증상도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석회결핍이라고도 하는데 석회 주성분인 칼슘이 모자라서 나오는 증상이고요. 이 시기 때 웃거름을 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붕소를 칼슘과 함께 살포를 해주셔야 결구 시기 때 많이 필요한 칼슘과 붕소가 정상적으로 배추에 공급이 되면서 우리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쁘고 튼실한 배추를 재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거름을 잘 주시고 그 다음에 배추 재배 기간 동안 정식 이후에 15일 간격으로 웃거름을 이렇게 나눠서 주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배추가 잘 성장을 하고 결구도 이상 없이 되고 깨시무늬병이나 배추에 점박이가 생기는 것들, 그리고 배추 끄트머리가 마르고 다양한 결핍 증상이 생긴 것들을 막아줄 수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웃거름을 아예 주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NK 비료라는 게 어떤 비료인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소 비료가 어떤 건지, 황산가리 비료가 어떤 건지 이 비료 형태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농촌진흥청에 나와 있는 데이터나 그리고 각종 농업 관련 정보들에 보면 보통 요소 비료나 그 다음에 황산가리 비료를 나눠서 주게끔 돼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복잡하고 불편하신 분들은 농협이나 농약사나 다양한 비료 판매하는 곳에 가면 NK라는 비료를 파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NK 비료는 웃거름으로 상당히 많이 쓰이는 비료 중에 하나죠. 이 NK 비료의 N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소 비료, 질소 비료를 뜻하고요. N은 질소 비료의 약자고 가리의 약자가 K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요소 비료와 가리 비료를 동시에 같이 줄 수 있는 비료가 있는데, 이런 비료도 요 시기에 따라 요 기간에 맞춰서 정량을 시비를 해주시게 되면 배추가 성장하고 결구되는데도 상당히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배추를 재배하시거나 배추를 몇 번 재배를 해보셨는데 실패해 보셨던 분들의 대부분의 원인들이 물론 병충해에 대한 문제, 그리고 배추에 많이 발생하는 무름병과 노균병, 그리고 배추 뿌리혹병 때문에 문제도 생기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밑거름과 웃거름을 제대로 안 줘서 이 결핍 증상이 나오고, 결핍 증상이 나온 이후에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 때문에 결국에는 내가 심었던 배추를 정상적으로 재배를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밑거름과 웃거름, 웃거름을 추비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추비들을 나눠주면 상당히 좋겠지만 이런 정보가 좀 부족하시거나 아직까지 웃거름 못 주시고 못 준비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웃거름 비료나 밑거름 비료 같은 경우에는 포대에 들어가 있는 입체 형태로 돼 있어서 살포하는 양을 계산하기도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일일이 배추와 배추 사이나 고랑에 살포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기 때문에 빠른 흡수와 그 다음에 살포의 편의성을 위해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이 제품 프로타라는 제품입니다. 물푸레와 동일한 성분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수경재배용으로도 제작이 되었지만 식물에 주는 영양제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 프로타를 사용해서 배추와 상추, 다양한 작물의 영양제, 웃거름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타를 사용하는 방법은 20리터 물에 프로타 A액 2호를 80ml를 먼저 혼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잘 섞어 주신 뒤에 이 B액을 추가해서 80ml를 추가해서 혼용한 뒤에 작물에 흠뻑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간격은 배추를 정식한 이후에 15일 간격으로 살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아직 웃거름을 살포 못하신 분들은 처음 살포하고 난 뒤에 5일이나 7일 이후에 2회차를 추가적으로 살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뒤에는 간격에 맞춰서 7일에서 15일 간격으로 1회에서 2회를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칼슘하고 붕소가 상당히 좀 많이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제품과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을 같이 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버프칼이라는 제품은 액상 형태의 chelate된 칼슘이고요. 이 칼슘과 함께 대유에서 나오는 이 붕소 제품을 혼용해서 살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20리터 물에 버프칼을 40ml, 그 다음에 붕산비료를 20g을 혼용해서 살포를 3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간격은 프로타를 살포하는 날에 같이 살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전에 살포하실 때는 프로타를 먼저 살포하시고 그 다음에 버프칼과 붕산을 혼용해서 추가로 살포를 해주시던가, 아니면 오전에 프로타를 살포를 해주시고 오후에 버프칼과 붕산을 혼용해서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포를 해주시면 결구 시기 재배 기간 동안 다양한 양분 결핍이나 칼슘과 붕소 결핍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배추에 나오는 다양한 증상들을 잡아주실 수 있고, 결구 시기 때 결구가 잘 되고 아주 좋은 품종의 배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한농부에서는 이 프로타 1호 A액과 B액을 합쳐서 7,900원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배추에 꼭 필요한 칼슘 비료와 그리고 붕산비료까지 합쳐서 요 총 4가지를 택배비 포함해서 굉장히 저렴한 22,000원에 공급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신청을 하시거나 저희가 올려드리는 연락처로 연락을 해서 신청을 하시면 이 기간 동안 효과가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빠른 흡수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킥그로라는 제품입니다. 보통 우리가 요소비료를 주게 되면, 질소 형태의 요소비료를 주게 되면 20%나 30% 정도만 작물로 흡수가 되는데요. 이 보이시는 킥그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형태죠. 요소태, 질산태, 암모늄태의 최적화 배율로 되어 있어서 작물에 뿌리게 되면은 빠른 흡수와 함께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엽채류를 재배하는 하우스 시설 재배 농가에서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프로타보다는 더 효율이 좋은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웃거름을 주실 때 가장 필요한 가리비료와 인산비료가 이제 들어가 있는 2030PK는 순수한 인산 가리비료로 되어 있습니다. 뿌리 형성과 그리고 과실 크기나 잎의 크기를 향상시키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액상비료인데요. 이 제품을 웃거름 형태로 살포를 하실 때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리터 물에 퀵그로우 20ml, 그 다음에 2030PK 20ml를 혼용해서 1차 살포인 15일 이후에 한 번, 그리고 2회 살포인 30일에 추가로 살포를 해주시고 2회 15일 간격으로 총 4회를 살포해 주시면 빠른 흡수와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구성에 더 추가적으로 이 버프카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붕산비료를 추가해서 이 네 가지 제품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시중가보다는 약 20% 정도의 할인된 가격으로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택배비 포함해서 32,000원에 공급하고 있으니까 대표 전화를 통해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배추를 정식할 때 밑거름 주는 양과 그리고 배추를 정식한 이후에 웃거름을 주는 양, 웃거름을 주는 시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배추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을 정식 이후에 물을 주게 되면 다양한 원인들로 인해서 15일이나 30일부터 노균병이나 무름병 그리고 뿌리혹병들이 쉽게 발생할 수 있다는 것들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마늘과 양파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